전생치유 등록을 하고 지원을 가서 어리버리 설명을 듣고 수련을 하고 선배 도반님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의 전생은 어떠했을까 설레이기도 하고 빙그레가 독서를 뿜는다는데 나에게는 뭐라고 할까 생각도 하고 이러저러하게 한 달이 흐르고 두 달이 흘러서 전생치유 1차 줌에 입장하게 됩니다. 나 말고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의 전생이 창피하면 어쩌지? 누가 들어서 나를 이상하게 보면 어쩌지? 모든 것 기우입니다. 내 눈으로 봤다고 있는 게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게 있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공간에 기록된 모든 자료들은 붕붕 떠다니면서 아카식 레코드로 저장이 되었기에 읽는 사람들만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읽지 못하는 사람들도 무의식은 다 알기에 그냥 지나가는 바람입니다. 남의 흉은 하루도 안 갑니다. 누가 내 이야기 듣고 나를 흉보면 어쩌지? 이 내용을 잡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차리면 금방 알아집니다. 이 공간에 계신 모든 분들 마음 열고 내 이야기였다 듣다 보면 여러 가지가 알아집니다. 일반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귀합니다. 내가 나를 또는 내 가족을 치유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전생 치유 줌은 빙그레가 하고 천태극 줌은 큰 선생님이 하십니다. 전생, 현생, 후생. 현생을 기준으로 내 앞은 전생, 내 뒤는 후생. 부처님께 제자가 제 전생을 알고 싶어요. 그러니 그럼 어제를 생각해보라. 어제는 전생이고 내일은 후생이니라 하셨어요. 아인슈타인은 어제처럼 오늘을 살면서 내일이 변하기를 바라는 건 정신병이라고 했어요. 전생을 읽어주는 곳도 있고 최면으로 들어가서 당사자가 자신의 전생을 보는 곳도 있지만 최면이 잘 진행이 되는 건 장담 못해요. 이곳은 전생을 대신 들어가 보고 개입을 하니 남편도 하고 아들도 합니다. 전생 창에 찔렸다면 창을 빼주고 머리가 깨져 죽었다면 현생 머리가 많이 아프니 머리뼈를 완전하게 맞춰줍니다. 현생 머리가 그렇게나 아픈 것이 안 아파집니다. 두상이 바뀝니다. 화를 냈다면 그게 뭐 그리 화낼 일인가요? 머리에 얼음 붓고 가슴이 찢어지게 아프다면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켜서 하늘의 사랑을 알게 합니다. 오해했다면 오해 풀고 악에 받쳐서 울부짖었다면 정신 차려보게 합니다. 내가 피해자예요. 얼마나 억울한지 알아요? 라고 하면 가해를 했던 더 많은 순간들을 텔레비전으로 만들어서 보여줍니다. 죽고 태어나고 매생을 거듭하는 이유는 전생에 풀지 못한 감정을 풀어내라는 딱 한 가지. 내가 빛나고 아름다운 신성 그 자체라는 것을 알 때까지 윤회는 멈추지 않습니다. 돈, 명예, 사랑, 부모 자식의 천륜, 성공. 부지런히 하늘을 오고 가면서 아, 내가 빛이고 사랑이고 하늘이었지를 알 때까지 몸이 부서지거나 말거나 체험을 합니다. 전생이 한 개만 있었을까요? 수없이 많은 전생을 살면서 깨달아야 할 한 가지.
어디에도 걸리지 않는 자유로움입니다. 희노애락의 오욕 널뛰기 하는 감정이 부처님의 미소를 떠올리며 고요하고 편안하고 평온할 때까지입니다. 전생줌은 빙그레가 전생에 어떻게 살았을까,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개입을 하였나 알려드려요. 한 분에게 말씀드리는 내용이 여기 모이신 분들 모두에게 들어갑니다. 내가 너고 너가 나구나. 우리는 한 빛덩어리에서 나온 한 점의 빛이었구나. 알아가 보세요. 천태극줌은 큰 선생님이 하십니다. 찌그러진 것, 불완전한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살다 보면 죽음으로 이별을 하는 분들 중에 계속 생각나거나 불현듯 생각나는 분들, 큰 선생님 기공유할 때 이별을 하면 됩니다. 만신 무당알, 귀신 악마 그리고 전생에 가져온 많은 것들이 그 시간에 떨어져 나갑니다. 귀신은 훨훨 올라가기도 하고 마지못해 뜯겨져 올라가기도 하고 하늘에서 진공청소기가 내려와서 빨아서 올라가기도 합니다. 한 분 천도하는데 많게는 1억도 한다는데 우리는 그날 마음으로 이별을 허용하면 올라갑니다. 큰 선생님 천태극으로 50%로 정리해드려요. 그 나머지는 수련하면서 내 몸의 찌꺼기가 떨어져 나가는 순간들을 기쁘게 설레이면서 맞이하면 됩니다. 이 줌이 끝나도 치유는 계속됩니다. 하늘은 우리가 행복하고 부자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원복을 받고 태어났어요. 원죄 아닙니다. 업이 많아요. 돈이 부족해요. 화목하지 않아요. 몸이 아파요. 이 모든 것들은 자신이 얼마나 소중하고 위대한지 몰라서 그런 말을 합니다. 우리 몸의 배터리가 콩팥입니다. 배터리를 소모하며 여기저기 아파서 찡그리며 사는 사람이 될 것인지, 에너지를 만들어서 내 세상을 아름답고 행복하게 창조하며 살 것인지 선택만 하면 됩니다. 덕 좀 보고 살자. 너 때문에 아파. 너가 변하면 좋겠어. 아닙니다. 내가 변하면 다 정리됩니다. 하늘은 우리가 자신의 삶을 창조하면서 마음껏 가슴 펴고 살라고 세팅해 놓으셨어요. 행복하고 순하고 선하게 우리 모두 발맞추며 손잡고 하늘에 감사 올리며 살아가 봐요.